안 와도 된다고 했잖아.
오지 말라는 말이었겠지. 엄마 마음 불편하니까.
말꼬리 잡지 말고. 지금 네 태도 갖고 하는 얘기잖아.
내 태도가 뭐가 문제였는데?
너 삼촌한테 네가 뭔데 그렇게 얘기해? 삼촌이 엄마를 형수라 부르든 형수님이라 부르든 네가 무슨 상관인데? 이혼했어요. 그렇게 해서 어른들 앞에다 얘기했으면 그냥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잠자코 들을 것이지. 어디 고개 똑바로 들고 말대꾸 따박따박 버르장머리 없이.
고개는 똑바로 드는 거야, 엄마. 내가 뭘 잘못했다고 고개를 숙여야 돼?
너 왜 그래 정말! 어른들한테 예의 있게 굴어야지.
무슨 예의? 아, 엿 같은 소리 듣고 있어도 입 다물고 앉아있는 거? 그게 예의라는 건가? 예의가 없는 건 내가 아니라 아빠 가족들이었어. 정신 차려, 엄마. 형수로 부르는 게 뭐가 문제냐고? 그걸 진짜 몰라서 물어? 삼촌이 지금껏 엄마한테 어떻게 대했는데? 엄마는 그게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어?
너 말 가려서 해.
말 가려서 하라고 해야 될 사람은 내가 아니라 엄마 시어머니랑 시동생이었어.
그냥 하나하나 다 맞서고 살 필요는 없는 거야. 피할 때도 있는 거야. 그게 똑똑한 거야. 그냥 가만히 있어서 한 대 맞고 끝날 거 괜히 나섰다가 두 대 세 대 맞는 거야. 가만히 있는 게 널 보호하는 거야.
나는 다 피했어, 엄마. 그래서 이렇게 됐잖아. 나는 내가 무슨 기분인지도 모르게 됐어. 날 때리는데 가만히 있는 게 나를 보호하는 거라고. 내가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 엄마가 어떻게 알아? 착하게 살아라. 말 곱게 해라. 울지 마라. 싸우지 마라. 화내지 마라. 귀에 딱지가 않도록 그런 얘기 들어서 나는 내가 화가 나도 슬퍼도 죄책감이 들어.
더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너 취했어. 내일 얘기해.
엄마가 희령에 올 때마다 싫어서 더 귀찮았고.
그럼 그냥 오지 말라고 하던가.
그냥 엄마가 가여웠나 봐. 나한테 왜 희령에 갔냐고 물었었지? 솔직히 대답해줘? 희령은 엄마가 절대 안 가는 곳이니까. 그래서였어.